카루짱이 아니라 지환입니다. 마우스를 찍으려고 하는데 계속 파일이 저장해서 그랬다고 해서 템플런이라는 게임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 막 즐겨해요. 한번 한 판만 하고 끝냈어. 파일 용량이 너무 많으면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되고요. 소리는 하나하나 더 올립시다. 아, 죄송해요. 소리가 안 들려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냥 볼륨 올려주세요. 렉이 좀 걸렸는데 이렇게 옆으로 딱 밀치면 그리고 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오, 맞을 뻔했네요. 제가 고속이기 때문에 돈도 지금 20만원도 넘었는데 렉이 좀 걸려가지고 죽을 수도 있긴 해요. 고화질 영상으로 지금 바꿨기 때문에 고화질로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게임하다가 보면 왜 안 뛰었지? 저도 모르게 안 뛰었네요. 저 뭐가 되는데? 얘가 20 몇만원? 25,000원 정도인가? 몰라요. 가격은 모르고? <laughs> 가격은 모르겠습니다. 좀 걸려가지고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화짜! 오케이, 가. <coughs> 가. Let's go. 이렇게 가야 돼요. 제 무빙 보셨나요? 쓰겠습니다. 공기 좀 편안하게 갑시다. 먼저 쓰십시다. 뭐야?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너무 느끼는데 1분 몇 초밖에 못했네요. 일단 제 돈을 보고 끝냅시다. 100, 1000만, 9만 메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것들을 보면 좀 뭐 살려고 하냐. 100, 1000만, 10만, 20만, 전 25만 뜻 9만원밖에 없어가지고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바!